한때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입주했던 정부세종청사 맞은편 상가 건물입니다. 부처가 청사로 자리를 옮긴 뒤 이 년 가까이 비어 있습니다. 이곳에 이르면 이천이십칠 년 연면적 삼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대규모 데이터센터가 들어섭니다. 이미 상업시설에서 방송통신시설로 용도 변경이 됐고 업체가 건물 매입을 준비 중인데 소유자 구십칠 퍼센트가 동의했습니다. 세종시는 상가 공실 해소는 물론 고용 창출과 관련 기업 유치가 기대된다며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한 상황입니다.
세종이 이제 전국 사통팔달 교통이 있으니까 전국에서 와서 그 데이터를 같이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조성 한번 해보겠다. 뭐.
하지만 정부 청사와 아파트로 둘러싸인 도심 한복판에 데이터센터가 들어서게 되면서 전자파와 소음 피해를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데이터센터에서 나오는 전자파가 건강을 위협할 정도는 아니라는 연구 결과가 꽤 있지만 주민 우려를 불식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실제 경기도 고양 등 수도권에서는 주민 반대에 설립이 지연되거나 불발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심 상업 지역에 데이터 센터가 들어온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저는 좀 걱정을 크게 하고 있거든요. 많은 전력이 소모되기 때문에.
세종시는 상가 매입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주민 설명회를 통해 의견 조율에 나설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정훈입니다.